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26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거는 내용 불일치 문제이기 때문에 빠르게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게리 베커는요. 게리 베커는 태어났습니다. 포츠빌, 펜실베니아에서 1930년에. 그리고 자랐죠. 브루클린, 뉴욕시티에서. 그의 아버지는 어떤 분이었냐? Was not well educated니까 교육을 잘 받지 못했던 그의 아버지는 가졌습니다. 깊은 관심을 금융과 정치 문제에 대해서. 뭐뭐 후죠. 졸업한 후에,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베커는 갔습니다. 프린스턴 대학에 갔네요. 굉장히 좋은 대학이죠. 이 프린스턴 대학에서 그는 전공을 했습니다. 경제학을. 그는 was dissatisfied with니까 만족스럽지 못했네요. 그의 경제학 교육 at Princeton University, 프린스턴 대학에서의 그의 경제학 교육에 만족하지 못했네요. 왜냐하면 그것은, 즉 프린스턴 대학에서의 그의 경제학 이 교육이 뭐뭐인 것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다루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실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프린스턴 대학에서의 그의 경제학 교육에 만족스럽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그는 벌어들였습니다. 박사 학위를 벌어들였다. 이거니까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경제학에서 시카고 대학 1955년에. 그의 박사학위 논문은 뭐뭐에 대한 경제학 차별, 차별의 경제학에 대한 그의 박사학위 논문은 was mentioned니까 언급되어졌습니다. 뭐뭐로서 이거죠. 누구에 의해서? 노벨상 위원회에 의해서 뭐뭐로서 중요한 기여, 공헌, 경제학의 중요한 공헌으로 언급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1985년 이후로 베커는 작성을 해왔네요. 규칙적인 또는 정규적인 경제학 칼럼을 작성해온 거예요. 비즈니스 위크지에서. 그런데 이 정기적인 이 경제학 칼럼이 뭘 말하는 거냐, 설명을 하는 겁니다. 경제학 분석과 아이디어를 누구에게? 일반 대중들에게. 1992년에 그는 수여받았습니다. 노벨상을 경제학, 그러니까 요거를 노벨 경제학상을 수여받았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이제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고요. 여러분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